오늘 이 말씀 앞서서 3장에서는 제1대 사사, 첫 번째 사사였던 1대 2대는 적절하지 않습니다만, 왜냐하면 계승을 한 게 아니라 매번 하나님께서 새로운 사람을 또 띄엄띄엄 세우셨기 때문에요. 첫 번째 사사가 옷니엘이었죠. 네. 갈렙의 사위 옷니엘이었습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 사사가 지금 여기 어제 말씀에 나온 에훗이고요. 또 세 번째 사사가 삼갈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에훗이 사사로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의 리더십을 사용하셔서 이스라엘 땅에 80년간 평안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삼갈이라는 사사도 딱 한 구절 나오는데 아마 에훗이 생존했을 때에 있었던 인물인지 아니면 그 사후에 있었던 인물인지는 확실치 않습니다만은 3장 마지막 절에 보면 삼갈이라고 하는 사사가 나오죠. 그리고 오늘 나오는 네 번째 사사는 여자 선지자, 여선지자 드보라가 하나님의 사사로 세움을 받게 되죠. 그러니까 이 시대가 지금 어느 시대인가 돌아보면은요, 주전 천 몇백 년, 주전 천 몇백 년 전 얘기입니다. 지금 이게요. 모세 다음으로 이어져 나가니까 모세 다음이니까 1300년 전, 주후 300년, 1300 아니고요. 주전 1300, 지금부터 3300년 전쯤의 얘기입니다. 근데 이때 여자 사사가 이스라엘을 사사로서 다스렸다라는 것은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물론 그 전에 모세의 누이 미리암이 리더십을 발휘한 것이 있긴 하지만, 근데 여기 보면 드보라가 남자 장정 10,000명을 거느리고 나가는 전쟁터에 함께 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죠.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남녀, 노소가 구분되지 않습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하나님을 섬길 줄 아는 자, 그런 사람들을 누구든지 쓰실 수 있다는 사실을 여기서 강력하게 말씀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80년간의 평온을 평온이 있은 뒤에 에훗, 사사 에훗이 죽자마자 이스라엘 자손이 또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했습니다. 참, 참 놀라워요. 왜 놀라우냐? 리더가 살았을 때는 하나님께서 평안을 주셨는데 리더가 사라지니까 금방 신속히, 하루속히, 재빠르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악행하는 자리로 떨어지고 만다. 참 이거 보면요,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통치를 받지 않으니까 사사를 세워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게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나라를 이끌어가는 일에 있어서는 수많은 사람들도 중요하겠지만 또한 한 사람의 리더가 이토록 중요하다. 이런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참 안타깝지만 그들은 그렇게 에훗이 죽자마자 하나님 보시는 눈 앞에서 악행을 하는 자들이 되고 말았습니다. 2절 말씀에 보면 이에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왕 야빈 왕의 손에 그들을 넘겨주셨고요. 야빈 왕은 그의 군대 장관 시스라를 앞세워서 막강한 군사력을 갖고 있었던 그런 족속이죠. 그런 왕이죠. 무려 철병거가 900대가 있었다. 좀 당시에 철병거 900대다 그러면요, 요즘으로 말하면 탱크 900대를 갖고 있었다 그런 말이 될 겁니다. 예, 우리나라가 6.25 때 북한한테 속수무책으로 3일 만에 서울이 함락당하고 그렇게 된 이유가 뭐예요? 한 달 조금 안 됐나? 낙동강까지 밀려갔던 주된 이유가 소재 탱크 때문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포를 갖춘 탱크는 아니지만 철로 만든 마차가 말이 끄는 병거를 900대나 갖고 있었던 막강한 군사력을 갖고 있었고, 그런 막강한 전력을 가지고 무력으로 20년 동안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그냥 괴롭히기라 이 본문에 보니까 심히 학대한 그런 왕이 야빈 왕이었습니다. 그런 20년 후에 하나님께서 고통을 참다 참다 못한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었죠. 그러니까 4절을 보니까 바로 이때 한 남자의 아내였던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로 세워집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사사로 세우셨습니다. 그녀는 에브라임 산지 라마와 베델 사이에 있었던 드보라의 종려나무 아래 거주했다 그랬어요.
그 지명을 얘기하는데 특별하게 드보라의 종려나무. 이 말은 무슨 얘기입니까? 그 여자의 영향력을 얘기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종려나무 하면은 요즘으로 하면 palm tree죠. Palm tree. 대추 야자든지 하여튼 종려나무가 그때 당시에 뭐 종자가 많이 있었던 거 아니면 묘목시장 가서 얼마나 살 수 있는 것도 아니었기 때문에 이 나무 구하기가 쉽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그것을 갖다가 심어서 자라게 한 드보라. 그래서 종려나무, 누굽니까? 여선지자 드보라의 종려나무 아래 거주했다. 이스라엘 자손을 거기에서 재판을 했다. 원래 사사의 영어 책명은 우리는 사사기로 되어 있지만 영어 책명은 Judges죠. 재판관, 판관들 그런 말입니다. 6절에 보니까 드보라는 하나님께로부터 말씀을 받았습니다. 놀라운 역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붙잡는 것부터 시작되죠. 그래서 사람을 보내어 바락이라고 하는 사람을 부릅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말을 하죠. 자, 드보라가 바락에게 하는 말 들어보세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아니하셨느냐. 아니하셨느냐는 의문문이죠. 근데 사실은 이건 강조하는 표현입니다. 이같이 말씀하셨다. 나에게 말씀하신 것이다. 무슨 말씀을 하셨느냐? 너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10,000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내가 야빈의 군대 장관, 내가라는 말은 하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자, 하나님 말씀을 전언하고 있으니까요. 내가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그의 무기를 기손강으로 이끌어 네게 이르게 하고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하셨느니라. 드보라는 여선지자로서 하나님께로부터 말씀을 들을 수 있었던 경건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귀를 가진 사람들로부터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을 여기서 보게 되죠. 자, 이렇게 그러고 가라고 말을 하고요. 그래서 8절에 보니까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드보라로부터 바락이 순종할 수도 있고 순종 안 할 수도 있잖아요. 어휴, 20년간 우리를 괴롭힌 900대 철병 갖고 있는 그걸 어떻게 싸우라고요? 아유, 그건 택도 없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말할 수 있을 터인데 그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려니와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나도 가지 아니하겠노라. 아마도 그는 그 싸움이 결코 녹록지 않고 승리를 장담할 수 없음을 잘 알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종이 함께 가면 그 종과 함께 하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신들에게 능력을 주셔서 승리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고 그런 대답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안 하겠다가 아니죠. 하겠는데 조건이 붙었습니다. 당신이 같이 가야만 내가 가겠다. 이건 뭡니까? 절반의 순종입니다. 온전한 순종이 아니라 자기가 만든 조건을 붙인 순종이죠. 우리가 순종할 때 제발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냥 그대로 순종하면 됩니다. 어떻게 해요? 주님을 믿고. 주님을 믿는 마음보다는 사람을 믿는 마음이 더 컸던 것 같아요. 당신이 같이 간다면 가겠다. 자, 그렇게 절반의 순종을 하게 된 것을 봅니다. 그러니까 드보라가 뭐라고 말합니까? 9절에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사실 이 요청을 안 해도 갔을 거예요. 이 요청을 하는 바람에 이 바락이 얻을 영광을 얻지 못하게 됩니다. 뭐라고 말을 합니까? 내가 너와 함께 가겠다. 그렇게 말하면서, 그러나 네가 이번에 가는 길에서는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임이라 하고 드보라가 일어나 바락과 함께 게데스로 갔습니다. 고대 전투에서 장수가 여인의 손에 죽는다는 건 정말 치욕적인 얘기죠. 장수가 전사를 하는 것도 치욕인데 그것도 여인의 손에 죽는다. 그래서 시스라는 그렇게 죽을 것이기 때문에 네가 죽일 수 없게 된다. 그래서 네가 영광을 얻지 못한다. 지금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여튼 두 사람이 의기투합해서 나가게 되죠. 근데 그 말씀, 9절 말씀 우리 조금 더 주의해서 보는 것이 필요한데요. 9절에 뭐라고 말했습니까?
예, 9절에 보니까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그러나 네가 이번에 가는 길에서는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임이라 하고, 그 다음에 보세요. 드보라가 일어나 바락과 함께 게데스로 가니라. 자, 참 이게 중요한 말씀이라고 생각돼요. 하나님의 뜻을 알고 순종하겠다는 마음을 가졌으면 그 다음에 필요한 게 뭡니까? 일어나 가는 것입니다. 일어나 가는 거예요. 머리는 다 이해됐고 그렇게 하겠다 그러는데 일어나질 않으면 아무 일도 발생하지 않잖아요. 행동으로 옮기는 거죠. 그래서 우리 속담이 참 여기 걸맞는 좋은 속담이 하나 있습니다. 뭐냐? 시작이 반이다. 일어나 가지 않으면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는데 일어나 가니까 어떻게 됩니까? 승전이든 패전이든 뭐가 발생하게 되죠. 그래서 참 우리가 말씀을 듣고 야, 그렇게 하는 것이 옳겠구나. 그렇게 해야지, 해야지, 하겠다, 하겠습니다. 암만 해봐야 일어나지 않으면 소용이 없어요. 네. 일어나 가지 않으면 소용이 없어요. 이건 분명한 결단이 필요한 것이죠. 구약 성경에 또 다른 한 장면을 보면 사마리아 성이 포위를 당했을 때에 그 사마리아를 포위하고 있는 아람 군대인가 그 군대와 사마리아 성 가운데에 문둥 나환자, 문둥병자 두 명이 있습니다. 네 명이 있어요. 네 명. 근데 사마리아는 이제 아사 직전이죠. 고사 작전을 펼쳤으니까. 근데 이 사람들이 야, 우리 여기서 사마리아로 들어가도 우리를 죽일 거고, 문둥병자 들어왔다고. 또 아람 군대 쪽으로 가도 우리를 죽일 거고, 이리도 죽고 저리도 죽으니까 우리가 그래도 먹을 것이 있는 저 아람 군대로 항복을 하자. 그래가지고 갔더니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군대가 그들을 싸그리 다 죽여버리고 거기 어마어마한 물품들 남아있잖아요. 그래서 그 문둥 나환자들이 땅을 파서 물건을 갖다 감추고 실컷 먹고 그러고 좋아하다가 정신이 번쩍 드는 것이, 야, 우리가 이거 우리만 이렇게 먹고 있다가 저 사마리아 성에서 굶어 죽는 사람들을 남겨두면 우리가 벌 받겠다.
가서 우리가 이 사실을 알리자. 그 다음에 나오는 말씀이 드디어 그들이 일어나서, 그런 말이 나오더라고요. 드디어 일어나는 것. 드디어 결심하고 행동하는 것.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뭘 하겠다고 했으면 드디어 벌떡 일어나는 게 필요해요. 일어나라. 그렇죠? 하나님께서 일어나라. 누구죠? 또 다른 사사 기드온을 부르실 때도 큰 용사여 일어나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우리가 벌떡 일어나는 결단이 필요한 그 부분에 있어서 벌떡 일어나는 그런 우리가 돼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오늘 드보라 여선지자가 사사로서 어떻게 나라를 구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받은 말씀을 바락에게 가서 권면하고 도전하고 그를 일으켜 세운지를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언제나 주의 음성을 듣고 주님을 전폭적으로 의지하고 순종하고 절반의 순종이라 온전한 순종으로 매일매일 승리하는 매일의 삶이 되도록 우리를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의 승리의 보증이 되시오니 그 성령님만 믿고 나아갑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섭나이다. 아멘, 아멘.